안녕하세요. 또 2023년도 이제 어느새 한 달 1월이 지나고 2월입니다. 2월도 이제 중순에 와 있는데, 요 며칠 한 한 달간 계속 날씨가 너무 춥고 안 좋아서 안 좋았는데, 이번 주 들어서 날씨가 상당히 뭐 라이딩 할 만할 정도로 날씨가 좋아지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은 평일인데 평일날 동네 라이딩을 또 나왔습니다. 동네 라이딩을 나왔고, 지금 저 41.9탑 아카데미 하우스, 그리고 보광사, 그리고 솔밭 뒷길 세 군데는 지금 하고, 지금 이제 도선사를 올라가기 위해서 왔습니다. 올 들어 이제 첫 번째 도선사 라이딩입니다. 내년 올해도 몇 번의 도선사 라이딩을 할런지 모르겠지만 뭐 짧은 시간 안에 하는 라이딩이라 뭐 한 키로수는 전체 다 돌아야 한 20km 밖에 안 되고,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좀 세 개는 좀 약하고 짧고, 그런데 이제 도선사와 우이령은 길면서도 좀 빡셉니다. 그래서 도선사야 뭐 말할 것도 없고 여러 자두분들이 다 알고 계십니다. 우이령은 잘 모르실 겁니다. 우이령은 이제 거기는 평균 경사, 그냥 최고 경사도는 한 10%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. 10% 정도 나오고, 평균으로 따진다면 7, 8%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도선사 라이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위에 올라가서 뵙겠습니다. <coughs> 도선사 도착했습니다. 도선사 광장에. 오늘은 뭐 새해 첫날이라서 그런지 어쩐지 몰라도 컨디션이 약간 괜찮았는가 봅니다. 뭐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게 올라왔습니다. 많이 어렵지 않게 올라와서 그래서 그나마 어쨌든 뭐 이제 도선사를 뭐 1년에 한 서너 번씩 올라가다 내려갔다 하다 보니까 뭐 길을 알아서 그런지 뭐 오는 코스를 알아서 그런지 약간 이제 예전에 했던 것보다는 좀 어려움이 덜 합니다. 그래도 컨디션이 나쁠 때는 뭐 아주 그냥 <laughs> 숨이 턱까지 차는데, 물론 지금도 숨이 턱까지 차지만 그래도 이제 딴 때보다는 조금 낮게 올라왔습니다. 네, 다행히 컨디션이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었던가 봅니다. 예. 자, 헤헤끼리고 껄떡끼리고 하면서 올해도 도선사 클리어 했습니다. 예, 나중에 또 기회 봐가지고 자주 도선사는 올라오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 동네 uphill이 이게 아주 좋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도선사에서 내려가서 도선사까지 경내까지 들어가 봤다가 나와 가지고, 그리고 이제 우이령까지 하려고 합니다. 예, 그럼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또 더 멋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참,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계절이 왔습니다. 예, 자전거를 타시는 모든 자덕분들 즐겁고 신나고 건강한 라이딩을 하시길 빌어봅니다. 안녕히 계세요.